자, 저희는 오늘 민주지산 가기 위해서 이제 새벽에 집을 나섭니다. 2시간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자, 가보입시다. 2주 만에 다시 찾았나? 이 물안계곡 주차장으로 또 이제 민주지산 가기 위해서 왔는데, 그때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오늘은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이번 주가 목요일까지 눈이 엄청 많이 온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주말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온 것 같은데, 저는 2주 전에 왔었기 때문에 덕유산을 한번 가보고 싶었지만 지난주에 마누라 데리고 북한산 원효봉을 갔다 왔는데, 원효봉에서 퍼지는 마누라를 보며 덕유산은 좀 힘들 수 있겠구나 해서 민주지산으로 다시 왔습니다. 저번에 왔을 땐 너무 이제 곰탕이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은 민주지산의 진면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왔습니다. 자, 미선, 오늘 우리의 코스는 여기 물안계곡에서 시작해서 여기 황룡사를 지나서 쭉 따라 올라가다가 요 파란색으로 해서 민주지산 찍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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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 빨간색으로 돌아오면서 석기봉 찍고, 저 끝에 삼도봉 찍고, 요렇게 내려와서 원점회귀.
응, 응.
알겠습니까?
네.
바로 이제 직전에 올린 영상이 원효봉 올라가는 영상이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오즈모 액션 5도 처음 사용하는 거였고, 이 오즈모 마이크도 이제 처음 사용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야, 소리가 잘 들어가니까 너무 좋겠다 하는 마음에 내가 하나 달고 친구한테 하나 달아줬는데, 소리가 너무 잘 들어가니까 오디오가 터지더라고. 그래가지고 두 명이 갈 때는 같이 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러 명이 갈 때는 마이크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알아가는 거죠. 어쨌든 이 오즈모 액션 5는 고프로 따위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광고인가요?
아, 광고.
<laughs> 계속 계속 광고를 하고 있어요.
아니, 돈을 안 받는데 무슨 광고야. 아니 근데 내가 고프로 쓰면서 너무 막 짜증나고 실망해가지고, 한겨울인데도 그냥 배터리 하나 가지고 1시간 반 이상 아무 무리 없이 그냥 계속 촬영이 가능하고 아주 좋아요. 혹시라도 고프로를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사지 마시고 무조건 오즈모. 자, 이렇게 집사람이랑 둘이 오붓하게 산 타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 오늘은 진짜 올라가서 기가 막힌 풍경을 봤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물안계곡을 출발해서 10분쯤 걸어오면 황룡사가 나옵니다. 황룡사를 지나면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산행이 시작되는 거지요. 2주 만에 다시 오니까 전문가 같구만.
많이 출렁거리지?
응.
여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빨라?
괜찮아?
아니, 빨라.
여보 땀나지 않게 천천히.
응. 예상 산행 시간은 얼만큼 보십니까?
6시간, 6시간 반?
응. 삼거리다.
우리는 그냥 계속 민주지산 방향으로 가면 돼. 30분쯤 올라오다 보면 민주지산 삼도봉 갈림길이 나오는데 저희는 민주지산 방향으로. 그리고 여기 민주지산은 물안계곡 주차장에 이제 주차를 하고 시작하시는데 주차가 무료고 주차장이 넓고 주차장 화장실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간이 화장실도 있어서 쾌적한 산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천천히. 사람 보내고 천천히 가.
물 좀 마셔야겠어.
아 그래? 이제 슬슬 더워지지 않아?
아까부터 더웠어.
그럼 그 잠바 벗는 게 난데.
벗어?
더우면 벗어야지. 좀 이따 가면 또 계속 깔딱도 나오고.
진짜?
어.
아니 뭐.
미선 힘들면 커피 한잔 하고 쉬면서 가.
알았어.
잠깐. 난 이게 궁금한 게 가방이 너무 커 보이지 않나 싶어서.
어.
괜찮아?
옆으로 넓으네.
옆으로 넓지?
응.
근데 이게 옆으로 넓은 게 이 사이드 주머니가 이게 엄청 커.
응.
그래가지고 양옆으로 쑤셔 넣기가 되게 좋대. 요 정도 떨어져 있어야지 아마 잘 잡히지 않을까? 올라가.
여보, 힘들어.
어? <laughs> 환장하네. 여보, 내가 보기에는 네가 속도 조절을 못해.
응. 왜?
계속 힘들다 그러면서 페이스가 빨라.
응.
더 천천히 가. 뒤에 사람 붙으면 보내고 보내고 하면서 천천히 그래야 간다. 자, 여기 이제 민주지산 0.7km, 700m 남은 딱 요 지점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정상까지 제법 심한 깔딱이거든요. 지금 우리 마누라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잠깐 쉬면서 커피 한잔 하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에는 잠바를 좀 입어. 가, 미선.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
어? 너 오늘도 가져오지 마라 그랬거든?
1년 전인데 설산이 까마득하다, 그치?
건배. 자, 천천히 따뜻하게 마셔.
이거 뭐. 네. 너 에너지바 안 가져왔지?
응.
에너지바를 가져올 걸. 내 생각에는 에너지바 먹을 만한 산이 아니어가지고 안 가져왔는데. 장갑 벗는 게 안 남았어. 깔딱 시작이야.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지금부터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천천히 가도 돼. 왜 손 시려?
높아지긴 했나 보다.
이거 지금 그냥 잡고 있어, 이렇게. 손을 좀 녹이고 나서 장갑을 껴. 그 장갑도 벗어. 벗고 벙어리를 껴, 이제.
한 손이 아려워.
이게 요즘에는 벙어리 장갑이란 단어 안 쓰잖아. 손모아 장갑이라 그래.
아, 진짜?
그 장갑 바꾸니까 완전 다르지?
처음에는 뭐가 다른지 몰랐는데 좀 시간 지나니까 손끝이 안 아리네.
그러니까 그거 완전 달라. 자, 진짜 설산 온 기분 나지. 이런 거 보라고.
응.
이 눈꽃. 이거 봐.
이제 여보 시력도 안 좋아져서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좋다. 이제 네가 먼저 올라가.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이거 먼저 올라. 그게 덜 힘든 것 같아, 나는.
먼저 올라가? 고지가 눈앞이다. 미선. 저기까지만 가면 다 온 거다. 조그만 벤치가 나오고, 여기서 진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이제 진짜 눈꽃산 온 거 같지?
그렇긴 한데 작년에 어디였지, 여보? 거기.
계방산?
와, 거기에는 안 되네. 꼭대기 30분 고 구간이잖아.
그래.
거기가 무슨 다른 세상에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
여보. 아, 이거 봐.
야, 이거를 못 봤었어?
뭐, 아예 못 봤었지. 저쪽으로도 가보자. 아, 이거지, 이거지. 정상으로 가자.
어휴.
미선, 정상석 멋있지 않아?
삼각점이다.
이거 봐, 이거 봐, 미선. 아,
여보, 기다렸다.
진짜 멋지다.
사진 찍어줘.
대박이다, 이거.
멋지다, 그치?
멋지지?
응.
석주 형아야, 여기가 이런 곳이었다. 내려가.
여보 먼저 내려가.
왜?
무섭다.
응.
나 굴러 떨어지면 잡아줘야 돼.
이제는 쉬운 길이니까 먼저 가. 미선 천천히 가라고. 그러다가 금방금방 퍼질 거면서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인생을 쫓기며 살다 보니 마음의 여유가 없어졌나 봅니다.
없는 마음의 여유를 산에 와서 찾아야지.
아침엔 조금 흐린 것 같더니 쨍해졌네.
이제 오르막을 다 올라왔더니 미선이도 쨍해졌네.
<laughs> 석기고봉 2.3km.
석기봉 쪽으로 가.
많은 사람들이 여보 왜 일로 오는 사람들은 없니?
그냥 딱 민주지산만 찍고 내려가는가?
<laughs> 그런가 봐, 그치? 어디야? 도대체 어디냐고.
거의 다 왔을 거야. 그냥 가다 보면 나와.
<laughs> 여보, 주차장에서 만나.
주차장으로 갈라 그래도 일단 석기봉 찍고 삼도봉으로 가다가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
석기봉은 못 만날 것 같아.
석기봉 거의 다 왔을걸?
이게 뭔가 재미가 없네.
이제 거의 다 왔어.
아까부터 그랬잖아.
아까는 다 와갈걸 이었고,
아, 내 똑바로 못 들었네.
이제는 거의 다 왔어고. 이제 석기봉 200m. 여보, 저번에도 삼도봉 못 봤는데 요번에도 삼도봉을 못 볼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꼭 봐야겠어?
아니, <coughs> 꼭 봐야겠냐 그러면 내가 할 말은 없지.
<laughs>
그건 뭐 꼭 봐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 저기 산에 왔으면 정상석 봤으면 됐지.
에휴, 오늘도 삼도봉은 못 보겠구만.
주현이 오빠 민주지산 못 왔으니까 다시 와. 여보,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은 아닐 것 같은데 일단 얘기 한번 해봐.
차키를 날 주고 삼도봉 갔다 오는 건 어떻게 생각해?
너 잘 내려갈 수 있겠어?
여긴 뭐 사람 많으니까.
아니, 그냥 일단 삼도봉 쪽으로 가다가 내려가는 길이 있다니까. 어?
아, 그놈의 삼도봉 진짜 지겨워 죽겠. 어디 있는 거야, 삼도봉? 가봤다고 아까 그래놓고서는 지금 여기 어딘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저기가 끝이라고. 진짜야, 저기가 끝이야. 아니, 아까 봤잖아. 네가 200m 다 왔다고.
60m 다 왔다고. 제발 좀 가자 좀. 에휴, 미선이 힘들긴 하겠다. 삼도봉은 포기하고 내려가야 되겠다. 올라오질 못하네. 아, 좀 와라. 지겨워 죽겠네 진짜. 저 위에 저 데크 보이지? 데크 옆으로 좀만 가면 끝이야. 다 왔어. 먼저 올라가. 나 여기서 너 올라가는 거 좀 찍고 올라갈게. 뭐해? 어? 똑바로 안 하냐?
올라가잖아.
빡빡하라고. 어우, 저 다리 안 올라가. 저 어떡하죠? 왔어요, 왔어요. 와, 그지? 여기가 이런 경치였어. 아, 멋있다, 멋있어. 그림 같아, 그림 같아. 오, 잘한다, 미선. 오, 여기 좋다.
삼도봉 가시지요.
아, 됐어. 일로 내려가는 거야, 이제. 삼도봉 오늘도 안녕. 에이씨.
너무 좋을 것 같아.
오!
여보, 무서워.
어? 어.
겁주지 말아요.
어. 이게 다 와가지고 왜 그래?
엉덩이 아파라.
아프게 넘어졌다. 난리 났네. 아, 눈 많이 왔다. 저번이랑 완전 다르네. 아이고. <laughs> 요번엔 좀 빡세게 넘어졌는데 미선? 힘들지? 내려가는 것도 힘들어. 빨리 일어나.
엉덩이 시렵네. 자빠지는 거 찍혔어?
찍혔겠지.
아, 창피하네.
저희는 민주지산 쪽 요쪽으로 올라갔다가 여기 이제 삼도봉, 예, 삼도봉 방향으로 내려와서 원점 회귀. 집사람과 함께하는 첫 눈꽃 산행인데, 마누라가 전투력이 너무 다운이 돼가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산행이었습니다.
나는 전투력이 조금 조금 다운됐는데 여보가 오빠가 전투력이 너무 상승해서 이게 갭 차이가 너무 큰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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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는 이제 힘들고 싶지가 않아.
자꾸 나와의 싸움에서 진다고.
미선이는 진짜 편한 산, 샤방한 산 놀러 갔다가 고기는 사 먹이고, 요런 시스템으로 변경을 해야 될 때가 왔다. 지금 우리가 5시간 48분째 산을 걷고 있는데 미선이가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일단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고 하산 좀 하고 그렇게.
제일 좋다.
오늘 민주지산 석기봉 산행 즐거웠습니다. 또 다음에 봐요.
민주지산 안녕.
안녕.